안녕하십니까, 세븐피싱의 세븐입니다. 자, 오늘 제 얼굴이 좀 많이 초췌하죠? 아, 어제 세븐피싱 사무실에서 세븐피싱 요번에 이천이십일 년도 훈찌가 나와서 자, 훈찌 작업을 하고 작업이 새벽 늦게 끝나갖고 저는 이쪽으로 와서 잠을 청했다가 지금 현재 시각이 대략 한 아침 여덟 시 정도 됐는데, 자, 오늘 포천에 위치한 마전낚시터로 출조했습니다. 자, 아침에 좀 자고 일어나서, 어, 지금 찌맞춤을 하고 오프닝을 찍고 있는데 역시 포천권은 아직도 많이 춥네요. 거기다가 지금 바람까지 터져서 굉장히 추운 날씨인데, 자, 오늘 마전낚시터 뭐 최근 들어서 조황이 뭐 그렇게 좋지만은 않다고 하는데, 자, 그래도 어차피 시즌이니만큼 뭐 여러 군데 제가 다녀야 되기 때문에, 자, 오늘 마전, 마전낚시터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전낚시터에서 사용할 집어제 및 미끼를 이제 개려고 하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집어제를 개기 싫을 정도로 손이 굉장히 춥습니다. 미끼가 있어야 고기를 잡기 때문에, 자, 오늘은 자, 삼합 삼이삼을 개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뒤쪽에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어서, 자, 오늘 기존에 쓰던 그냥 일반 삼이삼을 쓰게 되면은 밥이 좀 날릴 수가 있어서 오늘은 삼합 삼이삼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깎기로 블랙 두 컵에, 자, 오늘은 두 배로 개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부는 전부 다 두 컵씩이고요. 자, 찐버거 투도 자, 자, 두 컵. 찐버거 원은 충분하게 물 불린 다음에 코팅하는 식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물은 총 여섯 컵입니다. 하나, 둘, 셋, 여섯. 자, 이렇게 충분히 불렸다가, 자, 찐버거 원으로 원을 두 컵을 넣어서, 자, 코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 손! 자, 이렇게 아직 수온이 차갑고, 어, 미끼는 빨리 쓰고 싶고 이럴 때는, 자, 이 영상은 낚시터 사장님이 굉장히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자, 저 같은 경우는, 자, 떡밥그릇을 잘 닦은 다음에, 자, 방가로가 있으면, 자, 이불을 깔아놓고 방가로 안에다가 대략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따뜻한 곳에다가 넣어두면은 어분이 빨리 익습니다. 낚시터 사장님들 이 영상 보시면 굉장히 싫어하시겠네요. 아랫목에다가 잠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랫목에서 어분이 잘 익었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자, 이런 긁기나 아니면 손으로 자, 알갱이를 살린다는 느낌으로 자, 어분 알갱이를 분리주, 분리시켜 주신다고 생각하시고 긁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걸 아랫목에다가 한 대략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넣어놨는데, 만약에 이거를 되게 오래 냅두게 되면은 자, 밥이 떡이 지니까 절대 오래 냅두시면 안 됩니다. 자, 찐버거, 자, 깎기로 두 컵입니다. 자, 두 컵에 백 배 조유미 쌀, 자, 쌀도 깎기로 두 컵입니다. 자, 한마디로 이 앞에 보이시는 제품들이 전부 다 두 컵이 들어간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집어재미 미끼가 완성됐습니다. 아우, 물 차다. 오, 뭐야 이거? <laughs> 오, 아, 이게 왜 첩밥에 고기가 나와? 어, 이거 풀려야 되는데. 여러분, 이거 리얼입니다, 리얼. 자, 첩밥에 고기가 나왔습니다. 첩밥에. <laughs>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야, 이런 경우가 있네, 자비도에서. 야, <laughs> 야, 첫 수를 굉장히 빨리 했네요, 첩밥으로. 야, 오늘 분위기 굉장히 좋은데? 역시 낚시는 바람이 좀 많이 불어야 되고, 낚시하기 편한 날보다 힘든 날이 낚시가 더 잘 되는 것 같네요. 오, 오, 아이고, 이쁘게 올라온다. <laughs> 우, 어이구, 티. <laughs> 완전히 사라져버렸네, 찌가. 야, 이게 하나 넣으면 하나 빼기 바쁘네.
잘못 걸렸나? 오, 향어가 있네. 야, 향어가 나오네. 우이구야. 아이고. 와. <laughs> 야, 기가 막히게 땄는데. 방금 전에 찌가 기가 막히게 탔는데 일단 후킹은 안 이어졌네요. 근데 오늘따라 그 일명 똥바람이라 그러죠. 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어서 지금 낚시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어, 조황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점심 먹고 잠깐 낚시터 둘러보고 있는데 조황이 어떨런지 모르겠지만 자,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은 오늘도 뭐 입질은 계속 받기는 하는데 제가 못 잡아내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잘 나와요? 아, 누나예요? 자, 마전낚시터에서 가장 핫한 중앙잔교입니다. 자, 중앙잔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우, landing, landing, landing. 어우, 나이스, 나이스. 어우, 어, 여성 조사님이신데, 어우. 자, 붕어가 뒤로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자, 때마침 붕어가 자, 뒤로 나오고 있어요. 어우. <laughs> 자, 그래도 나이스입니다. 자, 랜딩 성공. 어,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가운데 중앙잔교입니다. 여기가 프리피싱 카페 회원분들께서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자, 잠깐 만나보도록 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얼굴 나가도 되죠?
아, 여기 고기 많이 잡은 사람.
아니, 뭐 고기를 잡든 못 잡든 얼굴 나가도 상관없잖아요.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이에요?
아, 예. <laughs> 언제 오셨어요?
좀 전, 좀, 아유.
어휴, 아유, 저 때문에 죄송해요.
아,
<laughs>
아, 좀, 좀 뺄 수 있었는데.
아, 아직 좀 못 보셨어요?
지금 왔어요? 몇 번 안 던졌어요?
아, 좀 전에 오셨구나. 어. 자, 어떻게 뭐 동호회 분들끼리 몇 분 오셨는데 뭐 오늘 뭐 조황이 좋다는 소식 듣고 오신 거예요?
아니, 오늘 오기로 했었는데, 친구 동별이가 지금 한 오십, 한 육십 도 한 것 같네요.
예. 육십 수를 했다고요? 자, 그럼 옆에 분 한번 만나보도록 할까요? 자, 이분 잘 아실 거예요. 예. 자, 이분 얼굴, 자, 안경 껴서 잘 안 보이려나? 아, 자, 프리피싱의 그 동별님이라고, 자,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자, 장교 맨 끝자리, 낚시는 자리다. 예. 맞잖아요.
실력이죠.
<laughs> 자, 오늘 새벽 네 시쯤 들어오셔서 지금까지 몇 수, 몇 수나 하셨어요?
오십삼 수 했습니다.
이야, 그렇게 많이 잡으셨다고요? 자, 지금 미끼는 뭘 쓰고 계신데요?
네. 삼이삼에 흔들이 보쌈이요.
아, 삼이삼의 흔들이 보쌈.
네.
제가 아침부터 봤는데 랜딩하는 모습이 굉장히 많이 보였어요. 뭐 따로 특별한 비법이 있나요?
다 똑같죠. 특별한 비법이에요. 뭐 낚시하는 사람들이라 그러면은 항상 똑같이 하는 거니까 특별한 비법은 없어요.
예.
열심히 하는 것 뿐이죠.
혹시 자리 아닙니까?
에이, 실력이래.
나이스! 자, 오, 나이스! 드디어 점프했네. 이야, 카메라 들이대니까 아이고, 팅!
아, 이건 아닌데.
<laughs> 자, 프리피싱에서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
예, 옐로우입니다.
아, 옐로우님이시랍니다. 이분이. 자, 얼굴 기억하세요. 자, 이분이 옐로우님이에요.
아, 이미지 완전 굳어지네.
<laughs> 자, 자, 뒤에 뒤쪽에 자, 또 랜딩 중. 자, 원규 아빠님. 자, 이분 아셔요. 알아요. 예. 자, 원규 아빠님 랜딩 중.
아!
자, 왜 카메라만 들이대면 다 팅이야.
아, 그러니까. 아, 이씨.
<laughs> 몇 수나 하셨어요?
지금 한 여섯 개, 여섯 수 했어요, 여섯 수.
아, 여섯 수?
예, 온 지 한 시간 정도 됐는데,
한 시간 더 된 것 같은데.
아예 딱 대 깔고 장비 차고 원줄 메고 하면 딱 한 것 같아요.
아, 지금 흔들이 보쌈 쓰시고 계시네.
예.
어, 뭐 이쪽 낚시터에 대한 정보가 뭐 흔들이 보쌈이 잘 먹나요?
제가 매년마다 계속 오는데요.
네.
오는데 여기가 지금 어문 당고보다 어문 당고는 저녁에, 음, 낮에 이럴 때는 흔들이 보쌈이 제일 잘 먹는 것 같더라고요.
음, 글루텐은 좀 어때요?
글루텐은 솔직히 제가 여기서는 안 씁니다.
아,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네, 아직까지는, 예.
어. 그럼 오늘 밤낚시까지 하실 계획이세요?
예, 밤낚시까지 해봐야죠.
어. 자, 목표!
목표 딱 반백수?
반백수 오십 개만.
예, 딱 오십 개만.
저랑 똑같네요. <laughs> 몇 개 하셨다 그랬죠?
<laughs> 지금 여섯 개 깠습니다.
저, 저 네 마리 잡았어요, 지금.
여섯 개. <laughs>
<laughs> 자, 그럼 저랑 같이 오늘 반백수 해요.
아우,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
자, 프리피싱!
화이팅!
<laughs> 자, 지금까지 중앙잔교에 제가 아시는 분들, 뭐, 탑카페, 프리, 프리피싱 지인분들 만나 뵙고요.
<laughs>
어, 굉장히 많이 잡으셨네요. 저는 별로 못 잡았는데. <laughs> 안 돼! 자, 진짜 오랜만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오늘 첫 밥에 고기가 나와서 오늘 좀 운때가 잘 맞았나 싶었는데 모끝발이 모끝발이라고 <laughs> 그 이후로부터 잘 안 되네요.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
뭔가 꾸물떡 되는 것 같긴 한데. 아이고. 자, 진짜 욕심 없이 이삼십 수 하려고 왔는데 이삼십 수가 욕심이었나 봅니다. 자, 지금 일몰이 산 너머로 아주 멋지게 해가 지고 있는데 조황이 안 좋은 가운데서도 따박따박 나오고 있기는 합니다. 포천까지 오랜만에 왔으니까 그래도 케미는 꺾어봐야겠죠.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앉은 자리 쪽은 조황이 그렇게 좋지도 않고 바람의 영향으로 인해서 투척 자체가 지금 굉장히 힘듭니다. 네, 이렇게 바람이 거의 정면으로 불어오는 바람이어서 낚시하기가 굉장히 불편한데, 제 오른쪽 편에 있는 중앙잔교 끝에 쪽에서 그래도 오늘 마리수는 꽤 많이 나온 것 같네요. 오케이. 아이고, 고맙다 붕어야. 아이고. 아, 좀 기다렸는데. 아이고, 이거 좋다. <laughs> 뭐야, 지는 잘 타는데 고기가 뒤로 나오네.
자, 오늘 욕심 없이 아, 이삼십 수만 하고 간다고 했는데 멀지 않았습니다. 근데 더 잡고 싶다는 욕심이 조금 나긴 하네요. 자, 이십 개 돌파입니다. 지금 아홉 시입니다. 정각 아홉 시니까 대략 한 열 시 정도까지 하고 오늘 낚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야, 야, 정말 스물스물 올라왔는데. 자, 지금 퇴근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 간간히 정말 재밌게 나오네. 오케이. 아, <laughs> 너무 기다렸다. <laughs> 아, 자, 지금 슬슬 찌가 잘 타니까 찌 태우는 게 약간 욕심이 생기네. 어이구, 크다. 아이고, 아이고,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와우, 와우, 와우. 찌올림 좋고 힘 좋고. 자, 오늘은 더 이상 욕심 부리지 않고, 자, 요번 풍어를 마지막으로 오늘 포천에 위치한 마전낚시터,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포천에 위치한 마전낚시터. 자, 지금 대략 시간이 열 시 정도 됐는데요. 어, 아홉 시 오십오 분인데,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한 여덟 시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첫밥에 고기가 나와서 오늘 굉장한 기대감을 갖고 스타트를 했는데, 자, 오늘 낮조항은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진짜 투척을 제대로 할 수 없을 정도로 바람이 불다 보니까 밥질도 못하고 뭐 제대로 낚시 자체를 못했었습니다. 그래도 낮에는 어느 정도 간간히 나와줬었고, 뭐 오늘 그렇게 큰 욕심 안 부리고 한 이삼십 수만 하고 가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결국엔 자, 지금 목표 마리수 스물여섯 수를 채웠고요. 자, 밤낚시 지금 정말 재밌습니다. 저 어, 오랜만에 케미 끼고 밤낚시 하는데 정말 재밌는데, 자, 아쉽게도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찌올림도 좋고, 어, 고기 나오는 패턴, 시간, 자, 요런 것들이 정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바쁘지도 않고 번잡하지도 않는, 어, 딱 좋은 그런 타이밍으로 고기가 나와줘서 정말 재밌지만, 자, 오늘은 여기서 일단은 욕심 부리지 않고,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침부터 지금 시간까지 조황을, 어, 전체적으로 쭉 보니까 저쪽에 장교 쪽, 장교 끝쪽에, 어, 프리피싱 회원분들, 제가 아시는 지인분들이 한 네, 한 네 분 정도 계시는데, 자, 장교 끝쪽에가 조황이 좋습니다. 예, 마전낚시터 만약에 이 영상 보고 찾아오시면은, 어, 일단 아직까지는 장교 끝자락이 괜찮고요. 그리고 삼월에서 사월, 사월 정도까지는 자, 하류 쪽보다는 자, 상류 쪽, 예, 상류 쪽의 조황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이 평평한 평지형입니다. 상류 수심이 제일 안 나오는 데가 대략 한 이 미터 사십, 그리고 저기 제일 하류가 삼 미터 조금 넘는, 그러니까 일 미터권 안에서 다들 해결되는 그런 수심대다 보니까, 자, 붕어들이 좀 골고루 분포되어 있어서 어느 자리를 가던 간에, 어, 좀 손맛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진 낚시터인 것 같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계곡형 저수지보다 이런 평지형 저수지들이, 어, 초봄에 어느 정도 마리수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낮에 바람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서 지금 얼굴도 다 트고 또 햇빛도 받아서 얼굴도 타고 입술까지 다 <laughs> 부르텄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찌작업하느라고, 어, 새벽에 여기 들어와서 잤는데 잠도 못 자서 지금 많이 피곤하지만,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자, 다음에 또 다른 장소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오늘 잡은 스물여섯 마리 딱 목표 채웠네요. 자, 어이구, 어이구.